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연일파출소 부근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원룸 건물이 가구수가 최고 많은 가구수 몇 개인지 아시나요? 잘 아시겠지만 19개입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원룸의 가구수가 19개입니다. 그리고 연일읍에는 다른 지역과 달리 원룸이 많지 않는 지역입니다. 방이 19개인 원룸은 희소성이 있는 꿀매물입니다. 원룸 주차장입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19대 있습니다. 1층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에는 원룸 3개, 미니투룸 3개, 정투룸 1개가 있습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에는 원룸 3개, 미니투룸 3개, 정투룸 1개가 있습니다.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4층에는 원룸 3개, 미니투룸 3개, 정투룸 1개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옥상에서 보면 초등학교가 가까우며 아파트가 많이 있는 지역입니다. 철강공단이 가까운 공실이 없는 위치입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연일읍 생지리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408제곱미터 123평이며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도로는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건축물 면적은 659.3제곱미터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은 슬라브 지붕입니다. 총층수는 4층이며 건물 통매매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건축물 대장상 2008년 8월 29일입니다. 방 1개 화장실 1개인 원룸이 8개 있으며 방 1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인 미니투룸이 8개 있으며 방 2개, 거실 1개, 화장실 1개인 정투룸 3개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없으며 방향은 정투룸 방 기준 남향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14대 있습니다. 관리비 없으나 수도와 전기는 별도 사용료 있습니다. 보증금 1억 9천만 원이며 월세는 490만 원입니다. 현재는 정투룸 2개를 전세를 주고 있으나 구입 후 월세로 전환하시면 월세는 상승합니다. 수익률은 11.8%입니다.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나 보증금 1억 6천만 원을 제외하면 인수 가능 금액은 5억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